파이팅!
내가 제일 먼저 나간다.
세팅.
아, 이번엔 달립니다.
아니 여기서 막 슬립하시는 분들 장난 아닌데?
기록 찍으러 갑시다.
타이어 달고 와야겠다.
5등.
아, 이거 미친듯이 달리자.
동희님 왜 갑자기 사라지셔요? <laughs>
앞에 짤로시 있네.
아, 앞에 달달하신 분 많으시군요.
아, 라피스 TBS 특파원인가요? 교통방송? 교통방송 특파원이신가요? 아, 비지. 아, 거기서
뭐야, 강사님 제가 쳤어요? 안 쳤던 것 같은데? 제가 쳤나요?
차갑습니다.
아, 지금 뭐... 아, 진짜요? 음성인식이.
아, 랩탑 날라갔어.
미쳤네. 네.
와, 나 방금 누구셨지?
오, 대박.
88 처음 봅니다. 488 처음 보는데.
뒤에 사람 왜 이리 많노? 아.
많아야 재밌죠.
라피스님 보셨나요?
좋아서 그래요?
이제 첫 코너에서 이제 다 무너질 거예요. 이제.
어허.
오, 약간 섞었어.
이러시죠.
예, 알론소 날라가고.
아, 진짜요? 와.
죽을 뻔했죠. 헤일로 없었으면. 예, 헤일로 없었으면 죽었어요.
오.
와, 진짜.
뒤치기 누구예요?
<clears throat>
아, 뒤치기 아프네.
스파 너무
뒤치기 박치기.
타이어야, 제발.
나 공격이 좋은데 수비 싫은데.
아까 수비 좋다면서요.
아, 이제 공격이 좋은 것 같아요.
예수님의 여기 계시.
저 앞에 뭐.
보이스 조심. 보이스 지나갈게요.
네. 제가 맞을게요.
오, 풍부한 출력. 페라리.
MXX
갑자기 치키는 짱 것 같아.
아빠 너무 좋은데?
아, 이거 가르쳐준 대로 하고 있는데 완전 엉망인 것 같은데요.
처음에 바로 하면은 완전 베스트 드라이버 프로게이머 해야죠.
아니, 앞에 차가 없으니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래요.
어, 왜 나 랩?
아, 이거 랩타임 날라간다. 랩타임 지켜야 돼. 랩타임 지켜야 돼.
뒤에 오늘 한분 누구시지? 무서운데.
뒤에 접니다.
아, 랩타임 날라갔어.
람보로 가셨나요? <laughs> 람보 아닌가요?
네? 아닙니다. MG입니다.
아, AMG구나. 아이고, 죄송합니다. 오로지에서 그렇게 빠르다는.
네, 먼저 가세요.
죄송합니다.
저 랩타임 날라갔어요, 저기.
단테님 죄송해요.
아,
랩타임 한 개도 못 찍고
이제 20초 나오겠죠. 20초, 19초 나오죠 이제. 아, 21초.
아, 어저께 벤틀리로 똥 쌌던 거 개겁나게 훅 내려가네.
아, 이거 돌아갔으면은. 아, 근데 망했겠다 이거. 아, 어차피 이 랩이 망한 랩이네. 네, 꼴찌. 비트 복귀.
와, 21초가 몇 명이야? 4명이야 되네.
와, 21초 4명이네.
21초에서 박 터지겠다. 와.
진짜 빠르다.
예.
고였다. 썩었다 이방.
와중에 앞에 3명 0.2초 차입니다.
<laughs>
무시 무시.
와, 큰일 났네.
지금 시나브로랑 라피스 사이에 그 0.2초 사이에 제가 끼어 있군요. <laughs>
Good luck.
어우, 씨.
아, 오랜만이라 어렵네요.
슈필님 good luck.
<laughs> 젠장. 그렇지, 그렇지.
저는 그 싸움에 끼지 않아요.
혹시 우리나라에서 대회 같은 거 하는 것도 있어요?
올해 블랑팡 오죠?
아, 네, 네, 이거 카스2요. 방송을 하는 거 말고 진짜 카메라.
잠깐만. 아.
아,
저희 자체적으로 리그 진행하잖아요.
아, 나 혼자 한 마리 다 먹는다 하면서 지쳐.
그 프카2는 해외에서 뭐 대회 같은 건 안 해요.
얼마 전에 했어요.
아, 했어요.
1초가 5명이야.
큰일 났습니다.
1초에 5명이야.
큰일 났습니다.
와.
헤드셋이 뽑히면서 사운드가 날아갔습니다.
아이고.
아우.
소리 없. 큰일 났다. 와, 나 이거 엔진음 소리로 듣고 싸우는데?
몇 리터 넣어야 되나요? 몇 리터 넣어야 되죠?
네, 리터 알겠습니다.
순정하시면 아, 15리터요?
3, 20, 23?
아, 15리터 들어갔어. 아, 근데 어차피 게임 껐다 켜야 돼요, 저.
트럼프니 rest in pit.
15리터요.
아,
Rest in pit.
치킨 받으러 나가면서 헤드셋 뽑아버렸네, 그러고. 아.
아, RIP.
어우, 진님 8등.
이거 보면서 치킨 먹어야겠다.
Nice.
야, 무치님 잘 올라온다.
Nice, nice.
설마 얘네
제자리를 노리는 무치님입니다.
가자, 페라리.
자,
내려갔지.
죽어봅시다.
사고만 하지 말자. 사고만.
아, 늦었다.
예상하는데 첫 코너에서 한 4명.
그 코너에서 내 말 안 했네.
아! 죄송합니다. 오빠 놓쳤어요.
와우. 오, 페라리. 인지. 앞에 내주고. 오, 오,
ANG 여기 오른쪽 230도 달린대요.
람보도 그만큼 달리는데요?
아, 그래요? 맥라렌은 222 한개던데.
어, 뭐야.
아, 지금 1, 2, 3, 4에 붙어 달리는데 제가 5인데 무서워요. 다가갈 수 없어요.
쫄면 안 됩니다.
Nice.
Nice, nice, nice. 돌아, 안 돈다.
오, 페라리 뭔가 오,
저도 갑자기 가까워져서 좀 놀랐습니다.
덕분에 제가 가까워져서 저도 놀랐습니다.
이럴 때는 하나씩까지 그냥 버리고 가야죠. 이건지 말던지.
그렇죠.
8등이었죠?
8등.
단대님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오! 아, 나 왜? 아, 네.
와우, 잘.
오, 씨.
길 가고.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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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순간이동해서 제 앞에 떨어졌어요. 누구지?
아, 이거. 예, 라피스님 미안해요. 지금 막아가지고. 네? 박았어요? 아니. 충돌 없었잖아요. 네. 네. 아, 그랬구나.
AMG 피 좀 빨겠습니다.
아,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셨습니다. 피 좀 빨겠습니다. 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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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금.
우랩이면 역전은 힘들겠다.
근데 파란 나물님이 누구시죠?
파란 나무님이요? 옛날에 3개월 전에 계셨다가 잠시 없어지셨다 다시 나타났습니다.
네, <laughs> 오랜만이죠.
오, AMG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아니라 밑에도 장난 아니네.
역시 아이작님의 멘탈은 강합니다.
네?
강하게 키웠죠. 저희 괴물입니다.
전혀 흔들림이 없어요.
파란 나물님 디코에서
그냥 달리는 건데요. 안 받겠지 이거. <laughs>
왜 제가 안 받을 거라고 생각하죠?
액션이 갈게 드리겠습니다.
강아지 소리 들려요.
휠 돌아가는 소리입니다.
아, 그래요?
로지텍 기어 소리입니다.
아, 개가 되게 귀여운 줄 알았.
그 토프라는 강아지가 있군요. <laughs>
오, 당시.
오,
로지텍 기어 소리죠.
저도 로지텍인데.
다들
찌님 드라이브 스루 나왔어요. 뭐죠?
출발.
아.
아하.
여기서 브레이크를 밟으시네? 어이구.
<laughs> 계속 멍멍이 소리 들려.
하. 으아.
와, 챙니 20초 339.
8등 못
남보잖아요.
아, 이 참, 남보.
그게 아니잖아요.
코너 가속이 내려갔고.
지금 자꾸 틀려. 계속 떨어져 AMG.
아, 나 혼자만의 싸움이다.
따라가자.
뭐야?
2, 3등 치열하다. 2, 3등 치열하다.
전혀 안 치열합니다.
지금 4, 5등 치열하고 7등까지 치열하네요. 아닌데?
지금
그냥 지금 앞에 다 라인.
와, 이거 6등 10등까지 모른다. 한 번 사고 나면은 12등까지 밀려날 것 같은데.
사고 날 것 같아요. 정말 빨리. 엉덩이가 털린다.
선두분들 이거 사고 나면 12등까지 밀려납니다.
사고 나라! <laughs> 악마의 속삭임입니다.
역시 잡혔네요.
그냥 따라가는 게 이득일 것 같아가지고.
아, 뱀파이어.
뱀파이어.
너무 멀어지는데?
아이고.
이런.
아, 근데 앞에 못 따라가겠고. 너무 잘 달려.
이건 계획에 있던 게 아니었는데.
이거 배틀 2등 모르거든요 지금. 2등.
전 6단에 쓰고 싶기 때문에.
안 틀어지네.
와, 이거. <laughs> 와, 2단
야, 몸싸움.
접촉은 없지 않나요? <laughs>
접촉 없었어요.
오.
지금 4등까지 붙었고.
아, 멀어진다.
슬립 않아요? 1초밖에 차이 안 나는데? 2초 아니었어요?
2초 넘으면 슬립 안 붙지 않나요?
네, 2초 걸로 기억하는데.
아, 슬립이 그렇게 길어요?
엄청 뒤에까지 작동한대요.
그렇게 길어요?
아니에요. 라피스님 앞에 붙고 있어요 지금 점점. 예.
오, 뭐야. 오. 엉덩이. 슬립 붙겠습니다. 오, 오, 부리실 것 같아.
와, 5등까지가 3초밖에 차이 안 나니 이게 가깝게 느껴지는구나 스파가.
우와.
와, 뒤에 단테님 계시네.
안녕하세요.
아, 왜 앞뒤로 한 밖에 없는 것 같아? <laughs>
<laughs> 앞뒤로 안 보네요.
라모 샌드위치.
진짜 앞뒤로 안 보네.
이탈리안 최고급 푸구 샌드위치.
아, 쫙 밀려난다.
아, 역시 게임은 평타야?
라피스님 0.9초, 0.9초까지 밀었어.
베스트 랩 좀 알려주세요.
뭐라고요?
Best lap, best lap.
오, 밀려난다.
백님이 베스트 아닌가요?
아, 신하님 계속 멀어져. 와.
저 20초로 계속 달리고 있어요.
오, 씨.
여기 스핀을 하는데.
어쩐지 돌아갈 것 같았네.
20초 3, 20초 5, 20초 5인 것 같아 또.
근데 라스트 랩 진짜 모르겠다. 2, 3, 4. 와.
3, 4 재밌게 싸운다.
이거, 아우. 2, 3, 4 0.8초씩 차이 나요 지금. 2부터 4등까지 0.8초. 와.
8등만 유지한다. 8등만.
아, 이거 엑시님 엄청 힘들겠는데? 피 다 빨아주고 계시는데 뒤에 지금.
아, 막 뒤가 막 너무 뜨끈뜨끈해요.
<laughs>
뒤가 너무 털려요.
아, 기름 부족한데 어떡하죠? <laughs>
허허.
피트, 피트.
안 돼!
기름 상황은 지금 엑시님이 기름 제일 좋다. 2, 3, 4 중에서.
오.
6등 한번 봐보세요. 와.
아, 파다님 1리터.
1리터 어떻게 해요? <laughs>
그러니까 잘 가요.
그거 못 돌아요. 리터 하셔야 돼요.
아, 이거 해봐야지, 해봐야지.
아, 이거 못 돌아요.
아껴서 안
희박으로 바꾸세요, 빨리.
저 시박으로도 못 돌아요. 제가 많이 해봤어요.
<laughs> 많이 해봤다, 이거.
네, 많이 해봤어요. 저 중간중간에 많이 꺼져봤는데 저 1리터로도 못 돌아요. 시박.
오, 일단님.
아, 너무, 너무 힘들다.
2, 3, 4는 진짜 재밌겠다.
와, 2, 3, 4 0.4초 차이. 와.
아, 이거 리플레이 봐야겠다.
또 스핀.
아, 오랜만에 되게 쫄깃한 레이스네요.
와, 이걸 로지텍 알림이 떴네.
와, 이거 직선에서 과연? 직선에서 과연?
아, 나도 보고 싶어. 아, 짜증나.
아이씨.
직선에서 과연?
이리 오세요.
아, 여기서 하필 따라갈 수 있나? 따라갈 수
아, 스파 너무 어려워.
와, 300mm, 300mm.
여기서 와, 3, 4등, 3, 4등 딱 붙어가고 있거든요 지금. 3, 4등 여기서 4등 라피스님이 과연 추월을.
아, 고갈.
추월을, 추월을, 추월을. 아, 요 마지막 스페인에서 어택 실패로 경기 2, 3, 4 그대로 마무리.
와, 8등이다.
바뀌었다. 아하, 그렇네.
저 retire요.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2, 3, 4 진짜 재밌었다. 와.
아,
베스트 2, 3, 4 최고였습니다 이번에.
아깝다.
와, 진짜 치열했다.
아, 스핀 안
아, 왜 연료 부족이 너무.
왜 누가 순간이동한.
얼른 가요, 빨리. <laughs> 나 8등 할 거야.